향이나 초를 키면은 귀신을 불러들이게 돼 있어요. 엄은 허주 잡신들을 불러들여서 더 미치게 되는 거야. 인형에도 앉을 수 있어요. 또 강아지들한테도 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씩 부정 풀어주고 해요, 애기들은. <laughs> 분신사바 다들 아시죠? 진짜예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근데 진짜예요. 네, 안녕하세요. 기본적으로 향. 요즘에는 많이들 키잖아요. 정말 향이라서 키는 게 아니라 또 집에서 초, 캔들, 그런 거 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그냥 평범하신 분들은 그나마 괜찮아요. 그나마. 근데 우리처럼 신기를 좀 많이 갖고 있는 친구들은 향이나 초를 키면은 귀신을 불러들이게 돼 있어요. 향을 키면 좀 마음이 안정이 돼요. 초를 키면 마음이 안정이 돼요. 이거 다 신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근데 그게 자칫 잘못하면 엄은 허주 잡신들을 불러들여서 더 미치게 되는 거야. 이거 나 알아줄 수 있는 애구나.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또 거기서 더 나아가서 향을 켰어, 초를 켰어. 근데 거기다 대고 아, 조상님 어쩌고저쩌고 도와주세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 그러면 내 조상이 왔는지 집에 묶여있는 귀신이 왔는지 아니면 정말 신이 왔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일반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점 무당처럼 행동을 하게 돼. 아, 느낌이 왔어. 뭐 이러면서. 그런 친구들은 초, 향, 기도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이러면서 자기가 진짜 신인지도 모르는 신을 키웠어. 그런 친구들 많아요. 그래서 무속행위를 하시는 친구들이 있어요. 정식으로 이렇게 내림굿을 하지 않고. 그러면 사실은 제대로 된 신은 그렇게 오지 않아요. 결국엔 잡신이라는 얘기예요. 잡신도 점은 또 기가 막히게 본다. 팬티 색깔도 맞추고 니네 집에 젓가락이 어디에 몇 개가 있고. 잡신들은 잡다한 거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 맞히는 거야. 큰 신령님들은 그런 거 안 맞히지, 쓰잘데기 없이. 그래서 그런 분들이 무속 행위를 하면서 점을 봐주고 돈을 벌고 뭐를 쳐준다고 또 이런 행위를 해. 근데 그거를 의뢰한 사람은 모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게 옮겨 또 붙는 거야.
그래서 잘못되고 잘못되고 그런 분들이 또 나중에는 크게 잘못돼서 저희 같은 이제 정식적인 무당한테 와서 비싼 돈을 내고 풀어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절대 하면 안 돼요, 진짜. 또 우리 옛날부터 인형을 막 애지중지하고 애기들 다 그러잖아요. 근데 인형에도 앉을 수 있어요. 또 강아지들한테도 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씩 부정 풀어주고 해요, 애기들. <laughs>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이제 우리 기도 가잖아. 뭐 산으로 바다로 기도 가잖아요. 근데 어디에 가면은 우리 3월이 9월이들이 조금 갔다 와서 이상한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막 이러고 있는다던가, 애가 막 안 하던 짓을 한다던가 뭐 이런 게 있어. 그러면은 저는 뭐 무당이니까 자연히 뭐 오색 찢어주고 <laughs> 향 쳐주고 뭐 이러면서 부정을 풀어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생명체인 강아지들도 타기도 한다는 거. 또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분신사바 다들 아시죠?
네.
근데 이 분신사바가 되게 위험한 게 진짜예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근데 진짜예요. 영혼을 부른다고 정말 내가 부른다고 오겠어? 하지만 귀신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지. 왜? 나를 불러주니까. 그래서 귀신을 불렀어. 보낼 때는 어떻게 보낼 거야? 뭘로 보낼 거예요? 그래서 빙의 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안 하셔야 돼요. 큰일 납니다. 그래서 요즘에 빙의 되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내 마음이 아무래도 약해지고 내가 살기 싫고 막 이런 마음이 내가 약해지는 거잖아. 그런 분들한테 먼저 우선적으로 이 귀신들은 와서 딱 달라붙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안 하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무속행위에 대해서 또 알고 싶으신 분은 이쪽으로 연락주세요.